존경하는 청중 여러분, 그리고 새벽의 어둠을 뚫고 교육의 미래를 향한 뜨거운 열정으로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급변하는 인공지능 AI 시대 앞에서 우리 대학 교육이 직면한 심각한 시간 불일치라는 불편한 현실을 직시하고 미래 교육의 새로운 방향을 함께 모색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오늘 멈춰선 대학 시계, 빨라지는 AI 시계에 대해 여러분과 심도 깊은 논의를 나눌 미래 교육학자이자 교바시의 대표를 맡고 있는 신종우입니다. 귀한 시간을 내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21세기는 과거 어느 시대보다 역동적이며 그 변화의 속도는 가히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AI 기술의 비약적인 발전은 사회의 모든 영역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촉진하고 있으며 교육 분야 역시 이러한 거대한 흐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AI는 이미 우리의 일상생활 깊숙이 스며들어 편리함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산업 구조와 노동시장의 근본적인 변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급격한 변화의 속도에 발맞춰 대학 교육 시스템 역시 과거의 틀을 벗어나 혁신적인 변화를 모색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현실은 안타깝게도 과거의 관습과 제도에 얽매여 변화를 주저하고 있는 듯합니다. 마치 멈춰버린 낡은 시계처럼 대학 교육 시스템은 눈부시게 빠른 속도로 발전하는 AI 시대의 시간과는 동떨어진 채 불편한 불협화음을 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깊이 성찰해 보아야 할 시점입니다. 오늘날 대학 캠퍼스에서 배우고 있는 젊은 세대, 바로 우리 대학생들은 과거 어느 세대보다 불확실한 미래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오랜 시간과 막대한 비용을 투자하여 대학에서 습득하는 지식과 기술이 과연 졸업 후 급변하는 사회에서 실제로 요구되는 핵심 역량과 얼마나 부합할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고민과 불안감을 안고 있습니다. AI 기술의 발전 속도는 너무나 빨라 대학의 교육 과정이 차의 변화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안타까운 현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마치 고장난 시계가 더 이상 현재의 정확한 시간을 알려주지 못하듯 대학 교육 시스템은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의 요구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학생들에게 시대에 뒤처진 지식과 기술을 가르치는 것은 아닌지 심각하게 우려됩니다. 이러한 심각한 시간 불일치는 고스란히 오늘날의 대학생들에게 깊은 불편함과 불안감을 야기합니다. 그들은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속에서 과연 현재의 끊임없는 노력과 투자가 미래의 안정적인 삶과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에 대한 근본적인 회의감을 품게 됩니다.
막대한 등록금을 지불하고 소중한 젊음을 바쳐 대학 교육을 받지만 졸업 후 AI와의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고 급변하는 노동시장의 요구에 성공적으로 적응할 수 있을지에 대한 확신을 갖기 어렵습니다. 마치 쏜살같이 질주하는 첨단 열차 옆에서 홀로 멈춰 서 있는 듯한 불안감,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 대학생들이 느끼는 불편한 시간의 냉혹한 실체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 대학의 시계는 이토록 더디게 움직이고 있는 것일까요? 저는 그 근본적인 이유를 몇 가지 핵심적인 측면에서 심층적으로 분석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오랜 시간 동안 굳건히 유지되어 온 교육 시스템 자체의 강력한 관성입니다. 전통적인 강의식 수업, 지식 전달 중심의 교육 방식, 그리고 획일적인 평가 시스템은 새로운 변화에 대한 상당한 저항력을 내포하고 있으며 혁신적인 시도를 주저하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둘째, 교육 현장의 교수진과 정책 결정자들의 AI 기술 발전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 부족입니다. AI 기술의 잠재력과 사회 전반에 걸쳐 미치는 광범위한 파급력을 충분히 인지하지 못하고 현재의 교육 시스템의 변화 필요성에 대한 절실한 공감대가 형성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셋째, 실제 산업 현장의 급격한 변화와 대학 교육 과정 사이의 심각한 괴리입니다. 대학 교육 과정이 실제 기업 현장에서 즉시 활용 가능한 실무 지식과 기술, 그리고 미래 사회가 절실히 요구하는 핵심 역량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넷째, 학생 개개인의 다양성을 존중하지 못하는 획일적인 교육 방식입니다. 학생들의 각기 다른 흥미, 적성, 학습 속도를 고려하지 않은 채 모든 학생에게 동일한 교육 내용을 동일한 방식으로 제공하는 것은 학생들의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는 데 명백한 한계를 드러냅니다. 이러한 심각한 문제점을 근본적으로 해결하고 멈춰버린 대학의 낡은 시계를 다시 힘차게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교육 시스템 전반에 걸친 혁신적이고 과감한 변화가 시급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성공 경험과 안일한 관행에 안주해서는 안 됩니다. 눈부시게 빠른 속도로 변화하는 AI 시대의 거대한 흐름을 정확하게 읽어내고 미래 사회의 주역이 될 우리 학생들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역량을 효과적으로 함양하기 위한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을 시급히 구축해야 합니다. 저는 이러한 절박한 현실을 타개하고 미래 지향적인 대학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한 몇 가지 핵심적인 방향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째, 미래 사회의 핵심 동력이 될 AI literacy 교육을 획기적으로 강화해야 합니다. 더 이상 AI는 특정 분야 전문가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모든 학생들이 AI의 기본적인 작동 원리를 이해하고 AI 기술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기본적인 능력을 함양해야 합니다.
AI 기반 도구를 활용한 창의적인 문제 해결, 데이터 분석 능력 함양, 그리고 윤리적인 AI 활용 교육 등을 통해 학생들이 미래 사회에서 AI와 조화롭게 협력하고 경쟁하며 성장할 수 있는 핵심 역량을 키워야 합니다. 둘째, 지식 전달 중심의 교육에서 벗어나 AI가 결코 대체할 수 없는 인간 고유의 핵심 역량 중심의 교육으로 과감하게 전환해야 합니다. 창의적 사고력, 비판적 문제 해결 능력, 효과적인 의사소통 능력, 협업 능력, 그리고 끊임없이 스스로 배우고 성장하는 자기주도 학습 능력 등 미래 사회가 진정으로 요구하는 핵심 역량을 교육의 중심에 두어야 합니다. 이러한 역량은 단순히 강의를 듣고 필기하는 수동적인 학습 방식으로는 제대로 길러지지 않습니다. 학생 스스로 질문하고 탐구하며 실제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프로젝트와 팀 기반 협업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active learning 방식을 교육 전반에 걸쳐 적극적으로 도입해야 합니다. 셋째, AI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학생 개개인의 특성에 최적화된 개인 맞춤형 학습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AI 기반의 학습 분석 도구를 활용하여 학생 개개인의 학습 속도, 흥미, 강점 및 약점을 정확하게 진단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맞춤형 교육 콘텐츠와 학습 경로를 제공하는 Personalized Learning System을 구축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모든 학생들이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고 학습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도록 지능적인 학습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넷째, 대학과 산업 현장 간의 긴밀한 연계를 강화하고 실제 사회에서 즉시 활용 가능한 실무 중심의 교육을 대폭 확대해야 합니다. 대학과 기업 간의 적극적인 협력을 통해 실제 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최신 지식과 기술을 교육 과정에 신속하게 반영하고 인턴십, 현장 실습, 기업 연계 프로젝트 등 다양한 실무 경험 기회를 학생들에게 적극적으로 제공하여 학생들이 졸업 후 사회에 성공적으로 안착하고 즉시 실질적인 기여를 할 수 있도록 철저하게 준비시켜야 합니다. 다섯째, 급변하는 사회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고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대학 졸업 이후에도 다양한 형태의 평생 학습 체제를 적극적으로 구축하고 지원해야 합니다. 온라인 강좌, 강의 집중 특강, 직무 능력 향상 교육 프로그램 등 다양한 형태의 학습 기회를 제공하여 졸업생들이 시대의 변화에 뒤처지지 않고 꾸준히 자신의 역량을 강화하고 새로운 기술을 습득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해야 합니다.
여섯째, 미래 교육 환경 변화에 발맞춰 대학 교수진의 역량을 획기적으로 강화해야 합니다. 교수진 스스로 새로운 교육 방법과 기술을 적극적으로 배우고 익히며 AI 기술을 교육 현장에 효과적으로 통합하고 활용할 수 있는 전문성을 함양해야 합니다. 교수, 학습 혁신센터 운영, AI 활용 교육 연수 프로그램 제공 등 다양한 지원책을 통해 교수진의 역량 강화를 적극적으로 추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학문 간의 경계를 허물고 학생들이 융합적인 사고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유연하고 개방적인 교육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다양한 학문 분야를 넘나드는 융합 교육 과정을 확대하고 온라인 교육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학습 기회를 확대하며 다양한 배경의 학습자들이 참여하고 협력할 수 있는 개방적인 교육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청중 여러분, 멈춰버린 대학의 시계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불편한 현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절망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우리 대학 교육 시스템의 근본적인 혁신을 통해 눈부시게 빠른 속도로 발전하는 AI 시대에 발맞춰 미래 사회를 이끌어갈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인재를 양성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우리 모두가 변화의 필요성에 깊이 공감하고 적극적인 혁신 노력을 기울인다면 대학은 다시 한번 미래 사회의 희망을 밝히는 빛나는 등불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대학생들이 겪고 있는 불편한 시간을 긍정적인 에너지로 전환하여 함께 지혜를 모아 AI 시대의 밝고 희망찬 새로운 미래를 힘차게 만들어 나갑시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